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새로운 공지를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어떤 공지냐? 바로 니키 팬미팅 공지입니다. 후! 네, 맞아요. 저희가 드디어 팬미팅을 합니다. 저희 니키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요, 니키 팬이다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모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토크도 하고 공연도 보고 그런 자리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팬미팅에서 어떤 걸 하냐고요? 직접 만나서 소통을 하는 시간, 토크쇼도 할 거고, 택매직 아시죠 여러분들? 마술가게 택매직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특별히 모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날 팬미팅을 참석하러 오시면 그날 택매직이 그 자리에 와 있을 거예요. 신기하죠? 이동하는 택매직, 택매직도 그 자리에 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 여러분들과 함께 추첨을 해서 같이 사진도 찍고 포토타임도 가질 거고요. 사인회도 가질 거니까 여러분들 제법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총 이백 분을 모실 건데요. 그 중에 백 분은 저희가 사연을 받아서 선정을 할 거고요. 나머지 백 분은 저희가 추후에 따로 선정을 할 겁니다. 날짜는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중에 있을 거고요. 시간은 저희가 추후에 따로 공지해 드릴 건데요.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너무 늦지 않은 오후 중에 할 거예요. 그래서 팬미팅이 끝나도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실 수 있도록 이른 시간에 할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장소는요, 서울시 강남구에서 할 거예요. 왜냐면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고속터미널이라든지 이런 데서 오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접근성이 좋은 데가 어디냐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고속터미널이랑 가까운 강남 쪽이 괜찮겠더라고요. 그곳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니키 팬카페에 오셔서 게시판에 신청서 양식이 있습니다. 그 양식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왜 팬미팅에 와야 되는지 잘 작성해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저희가 사연을 보고 뽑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진실되게 써주셔야 됩니다. 이 팬미팅 이벤트 당첨자 발표 역시 저희 팬카페에서 합니다. 신청 마감은요, 이번 주 일요일, 일요일 밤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일요일 밤 열두 시, 일요일 밤 열두 시가 지나기 전까지니까 여러분들 꼭 많이 많이 빨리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자리를 공식적으로 처음 만들어 보는 것 같은데요. 와주실 거죠? 와주실 거죠? 와주시려나? 니키 팬미팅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번엔 다음에 말고 우리 꼭 진짜 만나도록 해요. 알았죠? 직접 만나요. 안녕!